안녕하세요. 계속 보면 부자되는 희망복덕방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방배동 롯데캐슬아르떼 아파트인데요. 어, 국민평수 나왔습니다. 전용 이십오 점 육 평, 어, 분양평수 삼십삼 평인 아파트인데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콕콕. 네, 롯데캐슬 요, 요 상표 보면 항상 우아하죠. <laughs> 여기입니다. 네, 롯데캐슬 요런 조형물 같은 거, 그렇죠? 어, 아예 하나의 하나의 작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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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산을 만들어 놨잖아. 요런 거 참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요런 숲이나 요런 숲을 아주 괜찮고요. 여기에 또 앉아서 쉴 수 있는 요런 데도 잘 해놨습니다. 자, 롯데캐슬 입구 딱 보면은 아우, 그냥 여기 산다 <laughs> 이 말 하시죠. <laughs> 네, 이건 지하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지하 주차장 깨끗하죠. 이게 이천십삼 년에 지어서 지금 한 십이 년 된 아파트인데요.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되지 않아요? 네, 뭐 까이거나 뭐 이런 게 하나도 없어. 물이 새거나 뭐 이런 게 없어. 오늘 이제 경매 나온 동입니다. 오늘 경매 나온 집이고요. 요 현관 같은 경우도 되게 고급지게 잘 해놨네요. 그죠? 현관문. 이공이오 타경 일육사이 사건 번호 가지고 있고요. 대지권은 십삼 점 일육 평. 야, 전용, 전용 이십오 점 육 평에 십삼 평. 대지권 꽤 괜찮아요. 예. 그리고 건물은 이십오 점 육팔 평. 예, 전용입니다. 최초 감정가 이십육억 육천인데요. 요 현재 백 퍼센트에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백 퍼센트에 보여드린 거 좀 이따 왜 그런지 아실 겁니다. 단지 정보를 보면 세대수가 칠백사십사 세대인데 총 열한 개 동으로 만들어져 있고요. 최고층이 십팔 층, 최저층이 십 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이고요. 총 주차 대수는 천백칠십 대, 세대당 한 두 대씩, 한 집당 두 대 정도씩 될 수가 있습니다. 전용 면적 이십오 점 육팔칠 평, 공급은 삼십삼 평. 바로 여기 이제 요게 전부 다, 그쵸? 열한 개 동이 여기에 다 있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인데 이 중에서 여기에 있는 동입니다. 요 동에서 요 집이 나온 건데요. 동향이에요. 향은 완전한 동향. 내부 볼까요? 네, 요 집 내부고요. 이렇게 완전 동향으로 거실 보면 그쵸? 예, 거실이 정동향입니다. 아주. 예. 그리고 여기 방 하나, 두 개, 세 개, 안방하고요. 작은 방도, 어, 동향이고 거실 하나, 쓰리베이 구조죠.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작은 방이 하나 있고, 그리고 주방하고 일자, 일자 형태입니다. 주방 거실이. 여긴 좀 뭔지 모르지만 문이 있거나 좀 막혀 있거나 뭐 아치형 커튼이라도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현관은 어, 북동쪽이, 북서쪽입니다. 북서쪽에 현관 있고요. 네, 욕실 두 개 있고, 네, 드레스룸 있고 그렇습니다. 바로 위치가 여긴데요. 이수역 도보 오 분. 네. 요, 요 끝에 있는 집이라 도보 오 분이지 요 앞이면은 뭐 그냥 도보 이 분이겠어요. 그죠? 이수역 바로 앞에 있다고 보면 됩니다. 방배초, 이수중, 이수초 뭐 이렇게 있고요. 어, 사당역이 여기 있는데 뭐 이수역에서 예, 두 개 라인 다 타니까 칠 호선, 사 호선 이수역 이용하시면 되고, 또 여기 뭐 이수동산 해갖고 공원도 있네요. 그죠? 백석대학교 있고요. 요건 또 뭔가 새로 짓는 아파트의 부지입니다. 본물건은 경매 일 차에서 나왔는데요. 십칠 층 중에 십이 층에 있는 물건입니다. 층수도 좋죠. 최초 감정가 이십육억 육천, 최저 입찰가 이십육억 육천, 백 퍼센트에 진행하고 있습니다. 사용 승인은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에 승인 나서 십이 년 됐고요. 그 다음에 공급 삼십삼 평, 전용 이십오 점 육 평 이렇습니다. 자, 여기 실거래가를 좀 보셔야 되는데 이천이십오 년 삼월이죠. 선거 있기 전이죠. 삼월에는 그래도 이십육억 칠천, 지금 감정가인 거예요. 왜냐하면 이게 이, 이때의 감정가를 그대로 적용해서 하거든요. 경매 나올 감정가. 그리고 이월에도 이십육억 오천, 뭐 올해 이렇게 보면 이천이십오 년에 이십오억 오천, 이십육억 오천, 거의 이십육억 지금 육천의 저 금액으로 어, 됐구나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제 삼월이 아니고 유월, 유월 요때 보면 이때만 해도 어, 이십칠억 구천오백, 이십팔억이죠. 벌써 이제 일억이 확 뛴 거예요. 예, 선거 끝나고예요. 이십칠일 날 사 층이니까. 지금 요건 십이 층인데 십이 층이 이십육억 육천인데 사 층이 이십칠억 구천으로 해서 일억 이상 뛰었습니다. 그리고 또 요쪽에 한번 더 볼까요? 어, B형, 요거 B형을 보면 이십구억이에요. 예, 유월에. 요것도 삼십 날, 유월 말일이면 칠월 정도 돼서 대출, 저기, 어, 진행을 했겠죠. 그래서 요게, 어, 삼십억, 이십구억, 예, 이십구억. 그 다음에 요거 비교해 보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이십육억 구천이었거든요. 근데 이천이십오 년 유월, 불과 삼 개월이잖아요. 삼 개월 만에 삼억이 뛴 거예요, 삼억이. 그래서 요런 거 좀 보시고, 현재 나와 있는 금액은 그러면 어떡하냐. 나와 있는 게 현재 뭐 백사 동에 하나, 백육 동에 뭐 두 개 이렇게 나와 있는데, 보통 층수는 좋아요. 뭐 고층이고 이렇습니다. 요건, 요건 저층이지만. 근데 삼십이억, 삼십이억 구천, 삼십삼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나와 있는 매매가가 삼십이억, 삼십삼억 이렇고요. 현재 실거래된 거는 또 역시 이십구억. 어, 선거 끝나고 이십구억, 뭐 이십팔억 이렇게 거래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걸 백 퍼센트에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조회수도 괜찮습니다. 좋아요. 임차인 현황 보면 전부 소유자가 사용하고 있고요. 미납관리비는 비공개로 나옵니다. 요새 이거 이제 개인정보 이런 것 때문에 거의 다 공개를 안 해주시는데 꼭 저기를 해야 되면 가서 한번 또 알아봐야 되는 거죠. 등기부 현황 채권 합계가 오십억이 넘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그냥 경매로 가져와야 되는 물건이다. 그리고 뭐 이렇게 뭐, 어, 뭐 많아요. 뭐 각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막 이렇게도 있고, 예. 이십 분의 사십, 사십 분의 이십 뭐 매매 이런 것도 있고. 그러니까 여기 주인이 그냥 한 사람은 아닙니다. 그래서 그렇게 아시고, 그러나 그거를 경매로 가져왔을 때 전부 깨끗이 정리가 되니까 그런 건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자, 근저당이 이천이십 년 이월 칠일 날 근저당 설정을 해가지고 요 국민은행에서 이때부터 이제 말소기준 등기가 다 소멸이 되는 거예요. 음. 요건 이제 다 뭐 누구누구 누구 이렇게 좀 증여 받아갖고 또 거기서 또 이제 누구누구 이렇게 좀 나눈 그런 거죠. 보시면 단지 정보를 보면 방배 롯데캐슬 아르떼 아파트고요. 세대수 칠백사십사 세대, 동수는 십일 개 동입니다. 롯데건설에서 시공을 했고요. 주차 대수는 천백칠십 대, 한 집당 일 점 오칠 대 될 수 있습니다. 개별 난방이고 도시가, 도시가스고 최고층 십팔 층, 최저층 십 층으로 지어진 아파트입니다. 여기 보면 뭐 관공서, 병원, 백화점, 뭐 초등학교 이런 거, 저 아까 좀 보면 초중고 뭐 이렇게 다 있었잖아요. 그리고 관리사, 이 커뮤니티는 잘 돼 있어요. 관리사무실, 뭐 노인정, 보육시설, 어, 그러니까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다 뭐 놀이터가 있는 거죠. 문고도 있네, 문고, 그렇죠? 좀 어린이 놀이터, 휴게시설, 커뮤니티 공간, 자전거 보관소 다 있습니다. 뭐 어지간한 건 이제 아파트 안에서 다 해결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전입세대는 소유주가 현재 거주하고 있습니다. 지금 소개해드린 방배 롯데캐슬 아르떼 아파트는요. 어, 그냥 뭐 내 식구 이렇게 살기 딱 좋은 거죠. 국민 평수니까. 근데 금액이 많이 오르긴 했어요. 예. <laughs> 어쩔 수 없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유월 전과 후가 아까 보시면 이억 삼억 이렇게 차이가 나잖아요. 어, 그래도 이제 지금 현재 형성된 가격이 이십구억, 삼십억 이렇게 삼십이억 막 이렇게 매매는 나와 있고 실거래가는 이십구억에서 삼십억 요선이니까. 그래서 모든 아파트는 경매에 이렇게 가보면 특히 뭐 강남이든 좀 괜찮은 아파트다 싶으면 전부 백 퍼센트 이상에서 나가죠. 한번 유찰이 돼서 팔십 퍼센트가 됐어. 그렇다고 팔십 퍼센트에 나가지 않아요. 예, 그래도 또 백 퍼센트가 넘습니다. 한번 유찰 됐다가도. 그래, 그러니까 아무튼 요거 물건에 대해서 층도 좋아요. 십칠 층 중에 십이 층이고 요 방배동에 요런 아파트 딱 가족 살기 좋은 서른세 평형 아파트 찾고 계신 분이 계셨다면 저희 쪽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. 저희가 처음 입찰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다 해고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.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희망복덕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